샬롬. 오늘도 주의 은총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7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속담 중에 작은 고추가 맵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크기를 보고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 교회는 미국 교회 다음으로 대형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대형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는 단점들도 적지 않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지향해 가야 할 한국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작지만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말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민주주의도 풀뿌리 민주주의가 정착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나라들은 우리나라 나무들보다 훨씬 크지만 잘 꺾어지는 것을 봅니다. 토양이 좋아서 크게 자라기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뿌리를 많이 뻗지 않기 때문입니다. 잔뿌리가 많은 이유는 그만큼 많은 뿌리를 뻗어야만 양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잔뿌리가 많을 때 웬만한 비바람에도 나무가 뽑히지 않게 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빌라델비아 교회는 소아시아에 있는 7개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능력은 그 어느 교회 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칭찬하고 계십니다. 소아시아 교회의 7교회 중에는 책망만 받은 교회도 있고 대부분은 칭찬과 책망을 함께 받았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만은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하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 교인의 숫자나 재정적인 능력이 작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의 영적 능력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의 주인 되심입니다. 소아시아 7교회의 대부분의 문제들 그리고 책망받은 문제들은 인간관계였습니다. 그 핵심은 사람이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한 것입니다. 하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처럼 오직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 즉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문을 열고 닫게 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한 교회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교회 안에 의사나 판검사나 유명한 사람이나 대학 교수와 같이 사회적으로 덕망이 있는 사람들이나 재벌과 같은 사람들이 없는 소시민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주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수도 많지 않고 적은 무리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이 그 어떤 박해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걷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큰 교회일수록 구경꾼들이 참 많습니다. 꼭 그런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큰 교회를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의 교인들은 세파에 부딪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삶의 문제로 인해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의 모습은 오히려 이웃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작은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작지만 강한 믿음, 작은 거인으로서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작지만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